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훈입니다. 자, 우주편 네 번째 시간 베텔게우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다려라. 베텔게우스 간다. Go go! 자, 오, 음악 좋아. 음악 좋아 여러분. 천사. 천사하마가 나오는군요 여러분. 천사하마. 그래, 너희들 나가서 막고 있어라. 자, 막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천사쯤은 해결할 수 있잖니? 너희들이? 광란인데? 응? 정말, 오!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버렸네. 가브리엘 가브리엘 왔습니다. 가브리엘 왔어요. 자, 그럼 표류가 나가서 또 한번 끌어당겨줘야죠. 그렇지. 좋아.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 뭐야? 캥가이맨 나왔다. 캥가이맨. 오, 캥가이맨. 일찍 나왔네. 급했나 봅니다, 여러분. 자, 디테 나가서 또 원거리 하늘에서 뚜루루루룽. 오케이, 좋아. 자, 이게 들어갈 시간이 오죠? 자, 밀고 가보자. 아유, 천사고열라 애씁니다, 여러분. 하지만 또 디테가 뚜루루. 오, 안 죽어. 와, 세구나. 캥가이맨. 자, 이제 뭐 이겼죠? 그렇죠. 속단하기 이르지만 또 누가 나올지 모르지만 일단은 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서 이제 누가 나올까요? 더 나올래나? 자, 일단 계속 한번. 오, 아, 뭐 천사랑 가브리엘. 오, 음악 바뀌었어. 와, 좋아, 좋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빨리빨리 당기고 디테 쏘세요. 뚜루루루. 오케이, 좋아. 자, 밀어붙이자. 끝났네. 쿵 하고 나왔으니까 그게 끝이겠죠? 더 이상 뭐 보스가 있거나 그러진 않겠죠, 여러분? 자, 아, 우주편이, 하도 좀 이렇게 예측할 수 없어서 또 누가 나올지 몰라요, 여러분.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서울에서 전화가 오네요. 지금 모르는 번호이기 때문에 안 받습니다. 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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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오케이, 클리어. 오, 좋아, 보물. 자, 다음은 어딜까요? 다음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네프. 어우, 디네프 좋아. 자, 들어가자, 디네프. 막 좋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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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거, 야, 띵, 띵, 이거 막, 야, 음악 좋은데? 아우, 비끌레숭이. 열심히 뛰어라. 이게 착해 보이죠? 비끌레숭이. 전혀 안 착합니다, 여러분. 비끌레숭이 와라. 자, 나가서 막아라. 양손으로 그냥 할퀴기가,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여긴 비끌레숭이 많이 나오겠네요, 여러분. 딱 보니까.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좋아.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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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비클래스가 또 뭉치면 얘네가 또, 야, 센데 그 전에 빨리 없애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표류, 그래, 당겨, 당겨. 좋아, 좋아. 밀어, 밀어, 밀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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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선발대 아주 성공하고 있어요. 역시 표류가 두 마리 되니까 그냥 쭉쭉 당겨주니까. 자, 이제 디테 나가볼까요? 디테. 디테 나가자, 디테 나가자, 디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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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누가 나오나요? 아, 예, 골릴라 장군인가요? 골릴라 장군이죠? 오! 야, 골릴라 장군 나왔어. 그래, 그래. 아니, 골릴라 장군 앞에 이렇게 막는 거 뭐라고 하죠, 그거? 아, 그럼 방어벽 같은 거. 아, 모르겠네. <laughs> 이름은. 아무튼, 그게 있었어요. 두더지네, 두더지. 아, 두더지 은근히 신경 쓰이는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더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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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뭐 괜찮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뭐, 지금 나온 친구들이 끝이네. 자, 끝이네. 자, 조이풀 가봅시다. 조이풀. 조이풀 가서 주사 좀 놔줘야 또, 아유, 조이풀 가기 전에 끝나겠다. 디네프는 쉽네요, 여러분. 자, 디네프 가볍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이풀 어떡하니? 야, 오케이, 클리어. 오, 좋아. 100조 선물까지 생유. 자, 다음은 혹성스낵. 야, 혹성스낵. 원숭이 스낵인가? 여기는 요렇게 출격 제한이 있으니까 제가 한번 덱을 바꿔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혹성스낵. 한번 볼까요? 여기도 낼름낼름 하마가 나오는데, 오! 야, 고무종 나오네, 고무종. 고양이. 야, 큰일 났어. 빨리빨리 나가자. 빨리빨리, 빨리, 빨리, 빨리. 급해, 급해. 야, 급해, 급해. 아, 여기, 야. 급해, 급해, 급해. 자, 일단 방어해야 돼. 여기를 막아야 돼. 지금을 막지 못하면 이건 이제 밀려서 끝납니다, 여러분. 자, 제 혓바닥들 보세요. 오, 좋아, 멈춰. 혓바닥이 볼까? 4개인가? 3개인가? 아, 못 봤네. 아. 자, 다시 한번 멈춰봐라. 한번 해봐. 자, 가자, 가자. 빨리 들어가자, 빨리. 거리가 짧아서 한번 밀리면, 야, 스타팽. 아, 스타팽 은근히 세던데. 자, 스타팽 나와서, 자, 빨리. 밀리면 집니다. 밀리면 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자, 빨리빨리 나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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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은, 자, 강무!
그래, 숨어있다가 한 대씩 가서 때리고. 그렇지! 좋아. 좋아. 우드론, 좋아. 우드론까지 합세. 우드론까지 합세했어. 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와, 얘네들도 뭐 장난 아니게 나오네. 야, 스타펜 공중부양. 야, 서있네, 서있어. 계속 서있네, 계속. 이제 멈췄네. 자, 들어갑시다. 자, 이제 더 이상, 오, 야, 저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저항이. 자, 자, 자. 하지만 우리도 공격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자, 자, 좋아, 좋아. 들어가자, 들어가. 좀만 더 밀면은 이제 성까지 가겠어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자, 밀어봅시다. 자, 자. 좋았습니다. 자, 뭐 끝났네요, 여러분. 자. 그렇지. 자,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클리어. 순간 당황했지만, 선물까지. 잘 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이타성운. 자, 여기 고양이 도령하고, 그 다음에 야옹컴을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방쯤 일단은 아직 여유 있습니다. 나방 정도면 뭐 일단은 이렇게 슬슬 나가면서 방어하면서 좀 돈을 모아야 되겠죠? 오, 뭐야? 이름이 뭐죠? 아, 대머리군 맞아. 대머리군입니다. 대머리군. 아, 뭐, 그렇게 강력한 적은 아닙니다. 하지만 또, 다른 친구들이랑 또 모이면 또 모르기 때문에, 자, 빨리빨리. 여기도 밀리면 끝나네. 야, 계속 오네. 밀리면 끝나, 밀리면 끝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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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들어가겠습니다, 계속. 뭐야? 발키리, 어이, 멈. 자, 좋아, 우드론. 좋아, 우드론 때려, 계속 때려. 자, 밀어붙이자. 밀리면 끝납니다. 어? 와, 발키리 죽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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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무를 좀 뽑아야 될 것 같은데. 강무 가서 좀 대머리군을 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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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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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꾸 타이밍을 놓치네요, 여러분. 강무 뽑을 타이밍을 다른 거 뽑다 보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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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무! 좋았어. 자, 강무 때려. 숨어 있으면서 하나 때리고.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좋아! 강무. 좋아, 강무. 강무 때려, 때려. 그렇지, 강무만, 강무 맞았다. 강무 <laughs> 멈췄어. 그렇지! 좋아, 강무. 좋아. 아, 끝났다. 아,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히 이겼어요. 자.
자, 역시 야옹콩이 빠르긴 빠르네요, 여러분. 자, 밀어붙여. 끝났네. 오케이, 클리어. 조잡한 좋습니다. 자, 다음 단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르라성 go go. 와, 일단 막아라. 일단 가서 좀 돈을 모아야 뭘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버텨줘야 됩니다. 그래. 자, 광란들 가서 너희 몫을 다해라. 아, 또 앞에 저 방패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안 되네요, 이게 또. 하여튼 버텨, 일단. 자, 버텨, 버텨, 버텨. 자, 강무 나와야겠다, 강무. 버텨, 조금만, 조금만 더. 일단 나가서. 자, 버티고. 자, 버티자. 일단은 좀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강무! 오, 좋아. 오, 강무 좋아. 그렇지. 오, 좋아. 다음 저 빠옹. 빠옹 1연. 오케이. 오, 오케이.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좋아. 자, 가자, 가자. 그렇지. 두더지. 안 돼. 두더지 안 되지. 그렇지. 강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그래. 빨리 때려. 아, 두더지 밑에서 갑자기, 어? Oh my god. 강무. 아, 큰일 났다. 자, 일단은 좀 버텨줘야 됩니다. 좀. 요렇게. 일단 밀고 나가서, 일단, 에어리언 빠옹 죽었기 때문에, 요렇게 일단 두더지만 때리면서 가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단 버티면서 들어가자, 계속. 아, 강무가 나오려면 좀 있어야 되네. 자, 그렇지. 좋아. 오, 좋아. 성 때리고 있으니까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요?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요? 자, 빨리 빨리. 자, 뭐 또 희한한 애 나오는 거 아니겠죠? 쿵 하면서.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때려, 빨리 빨리. 좋습니다. 지금까지 좋아, 좋아. 계속, 계속. 계속 들어가고, 좋아. 오! 다 사라졌어. 다시 나오고. 자, 그래. 아, 이대로 끝나겠네요. 이대로 끝납니다. 여기는 딱 보니까 이대로 이제. 오케이, 클리어. 자, 다음 단계 가보겠습니다. 자, 아, 대마젤란. 여긴 1200 이하니까 좀 다시 한번 조절을 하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고고! 자, 토끼. 자, 일어나고 나오고 뭐 이 정도야 뭐. 자, 나가자. 1200 이하니까 일단 뭐 고위방패로 나가면서 표류랑 사이키 계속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대로. 아, RG가 안 되는구나. 아, RG가 1200이 넘었나? 그렇구나. 일단은 뭐 요렇게. 에련. 코프서죠. 사이버엑스인가? 사이버엑스? 자, 아, 코프서 많이 나오는구나. 자, 계속 요렇게 뭐 표류랑 사이키 뽑으면서 고위방패로 계속 밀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멈춰, 멈춰. 그래. 일단 표류가 두 마리 뭉쳤기 때문에 에어리언은 겁이 안 납니다, 여러분. 두 마리 뭉쳤으니까. 자, 표류 또 한 마리 더 추가요. 자, 가자, 가자. 쭉쭉 당기고. 밀리지 않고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대로 가서 그대로 성까지 부시면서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쉽게 끝날 것 같은데 이렇게 밀고 나가면 되니까. 뭐 돈도 여유 있고. 자, 들어가자. 그렇지. 멈춰, 멈춰. 그래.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 왔습니다, 이제. 자, 쭉쭉 당기고. 오케이. 잘 당긴다, 표류. 오케이. 자, 성 때리기. 자, 오, 끝나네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쉽게 끝났는데요? 대마젤라는? 자, 캐릭터를 좀 바꾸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고고! 음악 좋아. 이 음악 좋습니다. 신나서. 엘리트 나온다, 엘리트. 멍뭉이들 형제가 나오는 형제일까요? 그건 모르겠지만. 자, 일단 나가자. 표류, 사이키. 자, 이제 방패로 계속 밀고 나가면 되죠. 아까랑 작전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고위방패 나가면서 사이키 표류로 계속 밀고 나가면 아마 밀리진 않을 겁니다. 자, 그래, 좋아. 그래서 쭉쭉. 자, 푸들 나와서, 오, 고릴장군 나오는구나. 하지만 고릴장군 안 되죠. 일단은 뭐 이렇게 밀고 나가면 또 방패를 뚫어야 될 텐데. 자, 그럼 펜싱이 나가겠습니다. 펜싱. 자, 그다음 나가자.
일단 멈춰주고, 사이키는 계속 때려주고, 표류는 땡겨주고. 자, 펜싱 한 번씩 또 방패 무기력화 시켜주고 또 파괴시키고, 요렇게 계속 쭉쭉. 고릴장 두 마리야. 와. 아, 여긴 요 추세로 계속 나오는 거 같네요, 여러분. 요렇게 고릴장군, 푸들, 엘리트, 악어, 에리몽. 뭐 큼지막한 녀석 안 나오면은 이대로 그냥, 왜냐면 일단은 떼거지로 몰려가기 때문에 한 방에 다 죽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짜잘하게 계속 툭툭 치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제 가자. 와, 계속 나오네. 하지만 우리도 표류가 지금 또 잔뜩 뭉쳐있기 때문에, 자, 쭉쭉 당기고, 자, 펜싱 공격 들어가고 있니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고릴 장군이 뒤로 물러지는 거 보면은 방패가 파괴됐을 겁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오, 지금 그치, 그치, 뒤로 가고 있죠? 좋아. 이대로 계속 가. 자, 계속 고기방패. 자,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으면서 계속 쭉쭉. 일단은 뭐 이겼네요. 딱 보니까 일단 표류가 이렇게 많이 뭉쳐 있었으면 에일리언들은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자, 가자, 가자, 가자. 밀고 쭉쭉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약간 뭐 더디게 가지만 저항이 있어서. 하지만 뭐 다 왔나요, 이제 거의. 그렇지. 오히려 큰 녀석들, 뭐 센 녀석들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에어런드만 잔뜩 나오는 건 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가자. 다 왔다, 다 왔어. 아, 부타라성운, 아, 뭐 괜찮네요, 뭐. 쉽게 깨고. 오케이, 클리어. 선물 주나요? 오케이, 최고급! 좋았어. 자, 다음은 어딜까요? 모스칸다그. 오, 좋습니다. 여기도 1200 이하네요. Go go! 아, 음악 좋아. 음악 좋은데. 오, 빨간! 빨간 뱀. 빨간 뱀을 나가서 막아주고, 일단 또. 자, 표류 가자. 표류가 한번 땡겨주면 바로 죽나요? 한 방에? 안 죽네. 안 죽는구나. 자, 가자, 가자, 가자. 또 고기방패 쭉쭉 나가고. 자. 또 잔뜩 이렇게 뭉쳐서 슬금슬금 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표류가 한번 당겨주면, 아, 저 빨간 뱀들 뒤로 가는 거 보십시오. 좋아. 아, 이거 두더지도 있네. 언제 나왔어? 아, 두더지가 복병이네. 중간에 자꾸 치면 안 되는데, 저렇게.
아, 메탈을 못 이기는구나. 아, 크리티컬이 좀 나와줘야 될 텐데. 고래들이 좀 크리티컬 좀 해줘야 될 텐데. 자, 일단 버티겠습니다. 오케이! 나왔어. 오케이, 좋아. 가자, 가자. 두더지. 두더지 없어요, 두더지. 밀고 가자, 빨리. 그리고 좋아, 크리티컬. 자, 크리티컬 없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오케이! 오, 좋아. 메타라만 끝났습니다. 자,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모스칸다그. 이게 뭔 뜻일까요? 모스칸다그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뭐야, 총 쏘고 있는 거야? 성에? 사람 이름인가? 총 쏘고 있는 것 같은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메탈 크리티컬 한 방으로 끝내. 크리티컬 누가? 크리티컬 안 나오니까 밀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케이, 좋아. 자, 밀어, 밀어, 밀어. 가자, 가자. 아, 두더지가 중간에 나오니까, 아, 어떻게 보면 두더지가 원거리네요, 여러분. 적이지만. 자, 부셔, 부셔. 끝내자, 끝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클리어. 자, 다음 단계는 코롬별인데, 아, 통솔력이 부족하네요, 여러분. 여긴 출격 조건이 15개. 그나마 이제 뭐 1200 이하 그건 아니니까 울실행 넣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통솔력이 없기 때문에 여긴 다음 시간에 도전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후겜TV 우주편 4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